근데 이건 약간 치명적인 단점일 수도 있겠다. 만약에 내가 이것만 쓰잖아. 그러면 이거 완전 적응돼 가지고 이거 막 사용하다가 다른 거를 막 사용할 때 팡 켰다가 팍 돌아가가지고 <laughs> 놓치고 다칠 수도 있겠어. 그라인더는 항상 관심받는 품목이기 때문에 원래 저희 채널에서는 종종 다뤄왔는데, 이번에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특이점, 그 특장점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찾으시고 또 각광받고 있는 스틸포스의 속도 조절 유선 그라인더와 없어서 못 산다는 아사키의 충전 그라인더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인기가 좋은지, 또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알려도 드리면서 나눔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먼저 스틸포스의 속도 조절 유선 그라인더 TH100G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스틸포스 금속 절단기 날 때문에 여러 번 보여드리면서 이거 출시해 볼 만한 회사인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 나온 그라인더예요. 유선 제품이다 보니까 이 박스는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고요. 구성품으로는 본체, 핸들, 그리고 날 교환하는 공구, 설명서, 그리고 교환할 수 있는 카본 부품 한 세트가 딸려 나옵니다. 날은 따로 포함되어 있지가 않아요. 제품의 무게는 1.9kg 정도인데 좀 이게 무거운 편에 속합니다. 이 속도 조절은 1부터 6까지 다이얼로 미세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최저 속도는 3000rpm, 최고 속도는 1500rpm까지 작동을 합니다. 이 코드선의 길이는 3m입니다. 기존에 나오는 그라인더들을 보면 한 2.2m, 2.5m가 통상적인데 요거는 좀 긴 편이죠. 날 끼우는 만조는 안쪽에 요거 하나를 뒤집어서 15mm, 16mm를 공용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이런 구성으로 해서 55,000원 정도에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인기 있는 이유는 뭐 속도 조절? 이런 기능을 가진 그라인더는 이제 많잖아요. 그것 때문이 아니라 크게 두 가지 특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힘, 그리고 두 번째는 안전이에요. 이 힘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제원에도 말도 안 되는 수치가 하나 적혀 있어요. 1400W. <laughs> 이게 출력입니다. 이게 보통의 유선 그라인더는 힘 센 게 한 850W 정도 되고요. 일반적으로 500W에서 한 750W 정도 씁니다. 근데 이게 1400W라고 하면은 거의 7인치나 9인치에 들어가는 그런 대형 그라인더의 출력이에요. 근데 이 스틸포스 그라인더는 4에서 5인치 날을 끼워서 쓰는 그라인더잖아요. 괴물급이죠. <laughs> 그러면 이제 이게 한 1.9kg 정도 한다는 게 좀 납득이 가죠. 저도 사용을 해보고 느낀 게 이 모재에 딱 갖다 대보면은 일단은 이 부하를 받는다는 느낌 자체가 안 듭니다. <laughs> 이건 출력도 출력이지만 항속 기능 때문에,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자면 그라인더 소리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딱 갖다 대면 윙 소리가 줄잖아요. 근데 이건 부하를 받아도 RPM이 안 줄어들어요. 그 힘으로 이게 밀고 나갑니다. 대신에 이 1단계에서는 항속 기능이 발동을 안 하고요. 최소 2단계부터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힘이라는 장점 하나만으로 이 석재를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나 아니면 건설 현장에서도 각광을 받는 제품입니다. 근데 사실 이 스틸포스 그라인더의 진가는 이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번째 특징, 안전에 있습니다. 잠깐 소리부터 들어보시죠. 이게 일반 그라인더를 켰을 때 나는 소리죠. 그런데 이 스틸포스는 소리가 다르죠. 슬로우 스타트예요. 일반적인 그라인더가 이렇게 스타트를 하면 팽 하고 바로 돌아가는 것 때문에 놓칠 수도 있으니까 그립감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건 최고 속도를 맞춰놓고 스타트를 해도 아예 튕기지를 않습니다. 이거 놓칠 위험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손으로 켜는 것도 가능합니다. 안전에 대한 부분이 이게 다가 아니라 그라인더 이거 작업할 때 가장 많이 사고 나는 게 이 스위치를 나도 모르게 켜놓고 있다가 콘센트 같은 걸 딱 꽂으면 순간 팍 작동하면서 다칠 수가 있어요. 이건 스위치를 켜놓은 상태로 콘센트를 꽂으면 작동을 아예 안 합니다. 이때는 한번 껐다가 다시 키면 작동을 해요. 이게 뭐 그냥 뭐 아무 때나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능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메타보 같은 그런 고가 장비에나 탑재되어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힘과 안전, 이 두 가지 특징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아사키의 충전 그라인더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사항이 이 <laughs> 아사키 충전 그라인더는 이름이 그래서 그렇지 일본 제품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오해를 살 법도 한데 이 그라인더를 또 많이 찾으십니다. 일단 구성품과 스펙을 한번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브러시리스 그라인더 본체, 그리고 18V 4Ah 배터리 2개, 충전기 하나, 사이드 핸들, 그리고 15mm 만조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날은 들어있지가 않아요. 이렇게 세트 가격이 17에서 8만원 정도에 유통되고 있습니다. 본체에는 배터리 잔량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요 컨트롤과 LED가 있고요. 속도는 1단계 때 3000rpm, 2단계가 6000, 그리고 3단계 때 9000rpM이 나옵니다. 놀랍게도 이게 끝입니다. <laughs> 심지어 이 케이스도 따로 없어요. <laughs> 여기 상자, 이 종이 박스, 이 종이 쪼가리입니다. 이거 뭐 성능도 막 크게 뛰어나거나 뭐 또 떨어지거나 하는 그런 건 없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하고 비등비등하게 그 성능이 나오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이게 다인데 왜 없어서 못 산다고 하는 걸까요? 아사키 유저들은 좀 다 아실 겁니다. 이 배터리, 이 제품 배터리가 보쉬 18V 제품들하고 다 호환이 되거든요. 이걸 좀 쉽게 말씀드리자면 기존 보쉬 배터리를 이 제품에 끼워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이 배터리를 보쉬 제품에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요즘 그 보쉬 배터리가 지금은 많이 굉장히 싸졌거든요. 뭐 하나 싸게 사면 한 7만원 정도 합니다. 그럼 두 개 사면 14만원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배터리 두 개에 그라인더까지 포함해서 한 17, 8만원 하니까 기존의 보쉬 유저들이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없어서 못 사는 이 이상한 현상이 <laughs> 일어나는 겁니다. 사실 저도 이 제품을 하나밖에 못 구해가지고 <laughs> 제가 촬영할 때 제품 테스트용으로 밖에 못 쓰고 있는데, 이거를 유튜브로 소개도 해드리고 나눔도 하려니까 뭐 구할 수가 있어야지. <laughs> 근데 이제 드디어 구할 수가 있게 돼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두 제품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하자면, 일단 장점, 요 스틸포스 그라인더 TH100G는 무엇보다도 진짜 힘이 대박이다 <laughs> 라고 생각하실 텐데, 뭐 저는 그것보다 진짜 안전하다는 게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고가 장비에나 들어가 있는 그런 안전에 대한 기술이 다 들어가 있어서 그라인더에 익숙하지 않은 레벨 1이신 분들부터 만렙이신 분들까지도 만족하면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사키 그라인더의 장점은 앞서 배터리가 보쉬와 호환돼서 좋다 뭐라고 말을 했지만, 이 그라인더 자체도 그 브러시리스의 가격도 착한 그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대신에 단점은 이 종이박스 꼬라지 좀 보세요. <laughs> 이거 뭐야 이게? 어? 아, 이거 장점이다 이거. <laughs> 요새 뭐 플라스틱 말도 많은데 이거 장점 해줍시다. 어우. <laughs> 그러면 스틸포스의 단점은 뭐냐? 이 그립감이 뭐 투박하다. 이게 슬로우 스타트라서 그런 거는 좀 단점으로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무게. <laughs> 아까 말씀드린 그 석재나 현장 등에서 이 two hand로 작업하실 때, 그럴 땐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용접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슬러그 같은 거 다듬을 때 작업을 하시거든요, 한 손으로. 그런 one hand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손 작업?
이게 안 돼? 아무나 한 손으로 다 하겠다.
라는 분들을 위해 뭐 어디 한번 한 손으로 써보시라고. 아니, 그래도 두 손으로 쓰세요. <laughs> 이게 힘이 좋은 만큼 묵직하니까. 이번 촬영에 사용된 제품을 포함해서 스틸포스 그라인더 20개, 그리고 아사키 충전 그라인더 2개를 총 22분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 그리고 촬영에 사용된 제품에 관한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설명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참조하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나눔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힘, 그리고 두 번째는 안전이에요. 힘을 먼저 <laughs> <laughs>